운동할 때 이거 없으면 손해. 남자들이 가장 많이 쓰는 스마트 헬스케어 top 3, 심박수, 칼로리, 수면까지 완벽 분석. 바로 가볼까요? 첫 번째는 Fitbit Charge 6.
Yes!
핏빗이 야심차게 업그레이드한 최신 피트니스 tracker. 운동할 때 심박수 체크는 기본이지. 정확도가 무려 60%나 향상. 실시간 tracking 가능. 운동 강도를 게임처럼 액티브 존 민츠로 관리. 운동 끝나고 데이터 확인, AI 기반 건강 분석 지원. 배터리도 7일 지속, 충전 스트레스 끝. 구글 지도와 유튜브 뮤직까지 지원. 핏빗 특유의 가벼운 착용감까지 헬스장 필수템. 두 번째는 국뽕이 차오른다. 삼성이 야심차게 내놓은 갤럭시 워치 7. 내 체지방률 이 시계가 더 잘한다. 체성분 분석, 근육량, 체수분까지 분석. 인바디 기기 필요 없음. 자면서 숨 멈추면 바로 알려준다. 수면 무호흡 감지. 이번 모델부터 dual band와 GPS 지원. 정확도 미쳤다. 러닝, 등산, 사이클링 모두 자동 감지. 삼성 헬스와 연동하면 AI 맞춤 건강 코칭까지 지원. 마지막 애플워치 시리즈 10.
Yes!
애플이 10주년을 맞아 내놓은 최강의 애플워치. 이번엔 화면이 더 커지고 두께는 더 얇아졌다. 칼로리, 심박수, 수면 모니터링 완벽. 드디어 수면 무호흡 감지까지 추가됨. 그리고 손가락 두 번 딱 double tap으로 조작 가능. 운동할 때도 일상에서도 최고의 스마트워치. 자, 여러분은 어떤 스마트워치를 선택하실 건가요? 핏빗, 갤럭시, 애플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매는 영상 하단 링크 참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